촉수구나. 드- 어, 그래도 어떻게 상관문까지 그래도 생각보단 빨리 오긴 했다.
여기가 문제죠.
아, 여기가 문제인 거죠.
여기가 문제인데.
이제부터 시작인 건가요?
그치. 이제 원래 본격적부터 시작이잖아.
그다음에 얘는 똥이 발 발이 빨가면은 똥인 거예요.
비아키스의 욕망이 짙어지고 있네.
제가 불러드릴게요.
욕망을 극복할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 두었으니 이것을 활용해 비아키스의 욕망을 이겨내게.
이제 보스가 초반에 카운터. 갑자기 가운
와, 카운터 저런 거는 도대체 어... 아, 잘못 썼다.
자 이게 보스 가운데로 왔죠? 이제 늪이에요 늪. 가운데 있지 마세요. 가운데 있지 마세요. 지금 절망의 늪. 요 갈색깔 있는 사람들이 요 가운데 깔아줄 거예요.
아, 어, 나, 어, 뭐야.
깔고 나면 요 뒤로 이동을 해서 이동 카운터 받도록 왜 죽었을까요?
아,
왜 죽었을까?
나 신속 받아서 저거 됐다. 아, 나 뭔지 알겠다.
신속 신속인 사람들이 여기에 신속을 깔고 9 시로 와서 절 그 절망을 받으셔야 돼요.
메도사는 정면에 바라보면 석화 걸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 아까 아까 거. 칼 패턴.
아, 칼패턴. 칼패턴은 이게 웬만큼 붙어있는 게 좋나?
자 이제 늪이에요. 자 그럼 각자 위치로 가 있다가 바닥에 내가
신속,
아 나 신속이다.
신속이 신속은 빠지고.
나 신속. 깔고,
깔았죠? 안으로 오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요렇게 하면서 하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늪이신데
어허.
저예요, 저예요. 저 신속인 줄 알았어.
어 그렇지. 그다음에 아이고 이게 칼이거든요. 지금 여기쯤이니까 여기에요, 여기.
이게 뭔지를 모르겠네. 이거는.
아 이게 족보라는 거예요, 족보 이거를.
이건 모르겠어.
이 칼 위치 그러니까 지금 석상 나온 위치를 봐서 '아 이렇게 나오면 저기가 무적자리구나.' 이걸 알 수가 있어요. 그걸 우리가 보통 족보라고 하는데
아 좀 더 노예되겠다.
숙련도가 합니다.
와,
이제 딜하면은 이제 알람 뜨고 12 시로 이동할 거예요, 12 시 끝으로.
와, 씨. 빡세라.
카운터.
와,
12 시로 그럼 여기 누가 이렇게 하나 에너지 풀어줄 거거든요. 요 안에서 매혹 게이지를 전부 빼세요, 전부. 전부, 전부.
네.
그다음에 아재 패턴, 아재 패턴이에요.
어, 아이. 아, 아, 뭐야.
성공하셨나요?
어, 네, 하나 성공.
성공.
오케이.
역시.
Q W E S W E S E S 자 해 보세요. 자.
어, 진짜 실패할 뻔했네. 또 뭐야, 이건 또.
QWERST 이렇게. 오. 다 성공하시네.
아재 패턴은 뭐예요?
어, 저 아재분들이 독수리 타자라서 저거를 못 친다는 의미인데.
아 그래서 이름 붙은 게 저거구나.
아 그래서 아재부터.
네, 그래서 아재 패턴이에요.
어, 뭐 이게 왜 맞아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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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밖에 있다가 안으로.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똥이 나올 거예요. 이거는 붙어 있어야 돼요. 우리가 매혹을 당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카운터 치면 안 돼요. 카운터 치면 안 돼요. 이거 매혹에 비벼요. 나 매혹 돼야 돼. 매혹 돼야 살.
비벼, 비벼.
어 잠깐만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아니 아니 이거 이거 자동으로 매혹이면 이렇게 스킬 막 써버려요.
스킬 알아서 쓰는데?
아,
단체로 매혹이 돼야 돼. 한 명이라도 늦게 되면 그 사람이 죽거나 그 사람이 다 죽일 수 있어요. 사람들.
아,
네, 지금 3시, 3시로 이동할 거예요. 지금 100줄 이하면은 3시 가서 이제 게이지 뺄 거거든요.
공중.
게이지를 조금 빼고 보스한테 붙으세요. 이제 무력할 거예요. 무력. 회수 던지시고 무력.
오케이.
시정! 시정 쓰세요. 시정, 시정, 시정.
아, 시작! 늦었다.
늦었다.
늦었다, 씨.
와, 뽀록으로 사신 분 있어요, 지금.
그게 나구나.
여기서 늪, 늪 나와요. 다시 늪. 선생님 딜 좀 천천히 좀 해주세요. 아니지, 신속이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그럼 이렇게 죽는 거예요.
신속 누구야? 신속 누구야? 어, 이거 뭐, 이거 뭐야?
또 끝났고요. 이제 칼 나올 거예요.
어, 나, 나.
석상 패
아, 뭐, 뭐 해 죽었어?
찔려 죽었어요.
아.
늪 패턴.
어, 뭐야?
그 너 너 왜 죽어?
제가 그랬죠. 요 범위 이상 나가면 3틱이면 죽는다고. 보이시죠? 피 나는 거? 이렇게 죽습니다.
아, 아, 저게 그 원인인 거구나. 아, 난 저 어느 정도 저 될 줄 알았었는데.
네. 어디가 어디가 똥 어디가 똥 어디가 똥 어디가 모여야죠. 어어어어.
뭐, 씨.
어 잠깐만.
날 향한 욕망만이 너희를 구원할 수 있어.
어.
아야야야야야야.
아빠! 우리 애들이
아, 겁나 아파.
죽어요.
때리기 아빠!
이제 가식은 벗어던지는 거야.
아, 나 겁나 아파. 나 죽었어.
아 신속 헤드를 다 되네.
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
그 다음 패턴 뭔가요?
그 다음에 석상, 아, 똥이지.
아니, 아니 그 촉수, 촉.
히트.
속수예요 속수.
아, 촉수, 아, 밑에 있지, 그거구나.
자, 이 파, 파티 오른쪽 위로.
보달 맞자. 보달 보달
여기서부터 깰 거예요. FR 먹고 충전하고 게이지 찬 사람들 먼저 딜하고 요거 다음 거 좋아요. 그 다음 밑에 거 부숴줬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통과.
어. 어우 빡세 씨.
원래는 반반 나눠서 거의 한 세네 개 부숴야 되는 거예요. 이 파티가.
네.
지금 두 개
아.
네.
부쉈죠?
딜이 쪼끔 모자른 건가? 아 내가 트포작이 지금 안 돼 갖고 아직 쪼끔 저거 됐나 보구나. 아 씨 트포를 맞춰야 되는데 얼러 안 나오니 이게 참.
그 다음에 게이지를 빨리 채워갖고 때리는 것도 좀 지금 미흡하다 보니까 몇 개 못 부술 수 있어요. 또 직업마다 한방딜이 약한 데는 또 있는 건데.
그 달 카드가 2 개나 나온 거 실화야? 이런 건 또 처음 보네.
그 다음 무슨 패턴이게요? 그 다음은 영줄 패턴을 대비해서 게이지를 빼야 돼요. 열 줄쯤에.
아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게이지가 지금 차 있는 분들이 다 갑자기 저기 돼버리기 때문에 영줄쯤에 게이지를 빼야 돼요. 아, 그러니까 영줄을 위해서 열 줄쯤에 게이지 빼야 돼요. 게이지를 한꺼번에 빼주고 뺀 사람들은 나가서 딜 해주시면 돼요. 보스 영줄 만들어주고
오케이. 아하 나 이거 참.
그 다음에 이거 깨, 깨진 않을 거예요.
예?
자, 가운데로 오시고 패- 지금 지도 보세요. 지도. 지도 보시면은 보스 어, 몇 시에요?
12 시.
12시, 12시,
12시.
그
12시.
그럼 12시 쳐다봐요.
뒤로.
12, 12시만 쳐다봐요.
아.
그러면 요 게이트 바닥 lurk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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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서 보스 뒤로.
아 이렇게구나.
무력. 네, 보스 뒤로 무력. 무력 해주세요. 무력. 보스가 날아가면 가만히 서 계세요. 보스가 날아가면 가만히 서서 패턴 가만히 피하고 그 다음에 무조건 가운데에서 나와요. 피하고 들어가요. 요게 무한 반복이에요. 요게 이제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짤 패턴 몇 개 나올 거예요. 똥 밖으로 빼주시는데 대각선으로 빼주셔요. 대각선으로. 아이씨 대각선으로 빼셔야지. 본벨님. 이거 장판, 이거 피지컬.
대각선.
오케이. 왜냐면은 똥이 아 여기 요런 데를 가야 되는데 좋아요. 오케이. 그다음에 해주면 그래서 여기서 웨이를 해주면 벌써 클리어는 한 거예요.
음 이렇게구나. 아.
웨이를 쓰면. 웨이가 무력이거든요.
음.
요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. 무력만 넣는 식으로. 어, 웨이 안 썼어요. 일부러 안 썼어요. 다시 리트할 거라서.
아 어떤 어떤
마지막 리트 한번 더 해볼게요. 이거.
촉수구나.
사라진다.
아이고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풀로 받았어.
야 저기 무한 무한 변신인데 저기?
아하.
무한으로 풀로 받았어.
아 진짜 저거 나 그냥 죽여버리네 저거 진짜. <laughs>
지금 수폭이 몇 개 들어간 거예요 저기 중앙에?
맛있게 먹어줄게.
예.
와 진짜 씨 이렇게 트롤한다고?
6 개. 와.
와.
아이 뭐 어차피 어
어차피 저 나 죽어서.
음.
방금은 피 너무 없으신 분들 죽은 거예요?
갑자기 뭐 세대 맞더니 죽던데 그냥? 벙벙벙 하더니 뭔가 죽던데 갑자기?
와 방금 대박이었다. 진짜 레전드다 저거 하이라이트로 나중에 클립 따주세요.
응.
'아 맞다. 나 이 팀이지.' 하고 우측으로 가려는데
가운데로 들어가셨어.
<laughs> 진짜. <laughs> 아 고비가 아 진짜.
아, 아 블래스터가 개꿀잼 직업이었네. 거의 디, 거의 디붕이급이네 지금.
그
비아키스의 욕망이 짙어지고 있네. 욕망을 극복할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 두었으니 이것을 활용해 비아키스의
어 조금 위험하다.
아 나 또 왜?
형님 뭐야 이 이속 걸렸어.
아 살았다 근데.
살았다.
어?
오!
왜 살아?
오 저게 살아? <laughs> 여기다. 6시.
이게 왜 살아 진짜?
이게 블랙.
야 너 블레 홍보 좀 많이 한다? 어? 야, 야 블, 블레 홍보 좀 많이 한다?
그러게요. 어 진짜 안 살 것 같은데 왜 살지?
이제 12시.
망했 망했죠.
아 이거 뭐야?
저 봤어요 공대장님이 친절하게 딜을 하시면서 똥을 까신 거죠.
야 그니깐요. 나도 지금.
어 왜 이렇게 기절이지?
어, 한 번 안 빠진 것 같은데 살짝
뒷분이네? 아, 나에게 집중해. 어? 어.
빠졌어요? 오.
음.
이거 일부러 안 하시는 것 같은데.
어, 12시.
누구죠?
아!
오야. 처음에는 기다리고
가만히. 어.
아닌 아닌데?
아니 아니 이거 랜덤이에요 랜덤이에요 랜덤 두 개가 랜덤이에요. 뭐가 먼저 나올지 몰라요 랜덤이라.
루페온이시여, 우릴 지켜주세요.
너야.
좋아요.
뭉쳐. 아, 이게 뒤, 저거, 저게 되게 헷갈려. 잘 안 보여가지고.
이겨.
비벼, 비벼!
이겨.
날 향한 욕망만이 너희를 구원할 수 있어. <laughs> 이제 가식은 벗어 던지는 거야.
좋아, 좋아.
아 늪에 휠체어 타면 안 끌려가는군요.
이제 바로,
어 그건 또 몰랐네.
이제,
아, 블래스터만 키우실 거 아니니까.
빨리 쳤고.
음 아 그건 그렇지.
시작.
빨리 썼다. 아 다행이다.
아야!
가라.
신속. 나는 신속.
인게이지 왜 이렇게 빠르지?
신속 캐릭이라 가지고.
아, 아 문제가 많은지 빨랐어.
저걸 어떻게 살았지? 저게 더 신기한데?
가 나올 텐데.
아야야야. 이제 저거이지 않나?
음 이거 뭐야?
촉수?
아 이런. 죄송합니다.
어 죄송합니다. <laughs> 나 어디 가니?
오케이, 클리어.
음, 맛있게 먹어줄게.
안 죽으셨나요?
네.
아, 아깝다.
네?
보다가 잠들었다고요? 아하. 저, 그렇게 되면 큰일 나요.
분명 저쪽으로 가길래 야 저건 죽었다 이 생각했는데 사라졌다.
풀어주 풀어주셨어요.
어.
제가 한번 풀었는데 안 맞더라고요 저거. 내부쿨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
어 이게 맞아? 이거 이제 영줄.
네, 영절.
아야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여기서 가운데서 12시. 웨이.
웨이는 이따가 중앙에 가서 쓰세요.
어 지금 썼는데?
중앙에. 아이고 그러면은 이렇게 날아갑니다.
삼켜라, 도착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. 우와 씨.
똥, 똥 대각선으로 피해주세요. 대각선으로. 12시, 6시, 9시에 깔면 안 돼요.
어 9시에 깔아버렸다. 내가.
그럼 망한, 망한 거죠. 9시 나오면.
어 뭐야 나 왜 죽어?
9시 안 떠라. 와.
와, 3시도 깔려있네. 오, 오, 끝났다. 저 좀, 저 좀, 저 수폭 좀.
어 나 저거 저 와 씨. 와 씨.
난 죽지 않아! 수폭 좀 던져줘요. <laughs>
안 안 나가도 된다.
전 여기서 가장 단단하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.
아 그러면은 이게 또 웨이가 찰 때까지 적어야 되는 거예요?
끝났는데?
아 뭐야?
아니요? 보통 이렇게 끝나요.
어
끝났는데?
아.
자비를 베풀어 주셨다. 감사합니다.
와.
고생하셨어요.
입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 근데 저 왜 맨 마지막에 죽었죠?
고생 많으셨어요.
예? 제가 죽였으니까요.
아.
나도 뭐 하나 맞더니 데미지가 엄청
아니네. 비아키스 그 저기 전기 맞으셨네요.
아.
그 등 뒤로 가야 되는데 제가 계속 때려 가지고 앞에 계셔 갖고 저랑 같이 맞은 거예요.
음.
내가 내 예상으로는 그래요. 예. 제가 못 가게 막 때려 가지고.
아이 아닌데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제.
GG.